운동으로 소모하는 에너지와 일상 속 움직임으로 소모하는 에너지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. 운동은 보통 근력 향상이나 심폐지구력 강화를 목적으로 30분에서 60분 동안 중강도 이상으로 집중해서 하는 활동이에요. 한 번에 많은 칼로리를 태우긴 하지만 몇 시간씩 지속하기는 힘듭니다. 반면 NEAT는 따로 운동하지 않아도 걷기, 청소, 계단 오르기 같은 생활 속 움직임으로 강도는 낮지만 하루 종일 조금씩 할 수 있어서 총 칼로리 소모량은 오히려 NEAT가 더 클 수 있어요. 60kg 성인 기준으로 보면 보통 속도의 달리기를 1시간 했을 때 약 600kcal가 소모되고, 일상 속에서 1시간 동안 걷거나 서 있거나 움직이는 NEAT 활동으로 약 150kcal를 소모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하루 4시간 정도 부지런히 움직인다면 달리기 1시간과 맞먹는 에너지 소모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. 꾸준한 생활 속 활동만으로도 중강도 운동 이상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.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꼭 운동이 아니어도 일상 속 움직임만으로도 충분한 에너지 소비가 가능합니다.